뽀송이 인사 한번 해. 인사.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요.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 개껌 한 개 줘요? 아, 개껌이란다. 수제? 아까 먹었지? 기다려요. 가만히 있어. 움직이면 안 줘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 여기 있어. 가지고 놀기. 귀여워. 꼭꼭 씹어 먹어. 아이, 개 같은 떨, 떨어지면 어떡해. 아. 자, 꼭꼭, 꼭꼭 씹어 먹어. 어, 개껌 비싸, 이거, 이거 비싼 거야. 수제야, 쌍년아. 당, 담배값보다 더 비싸, 쌍년들아. 야, 쌍년아, 이거 담배값보다 더, 더 비싸. 꼭꼭 씹어 먹어. 날씨 좋다. 아, 잘 먹네, 우리. 꼭꼭 씹어 먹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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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 먹었어? 앉아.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골치 아파, 내려가지 마. 아, 어, 또 어디가? 하면 어떻게 돌려? 응. 올라와! 올라와! 싫어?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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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그렇지, 그렇지. Nice shot. Nice catch. 손. 그렇지. 아, 씨발. 그리고 이쪽. 뒷발. 뒷발. 뒷발, 뒷발. 아, 쌍, 발, 뒷발, 뒷발. 뒷발 들어. 그렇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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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날씨 좋다. 어, 댓글, 댓글 달렸나? 이거 미친 새끼, 이거 비싼 거야. 족같은 새끼야. 수제왕이야, 이거. 연어 슬라이드. 어, 글루겐. 글루겐 들어가고, 항산, 항산화제 들어갔고, 고함량이 높은 수제 간식, 고단백, 저지방, 저칼로리, 저온온도 공법으로 영양소 파괴 최소화. 비싼 거야. 담배값보다 더 비싸. 씨발놈들 담배값보다 더 비싸. 이거 존나 비싸. 그리고 이제 강아지, 이거 강아지용 보리차. 내가 끓인 거야. 끓이고, 끓이 뜨끈뜨끈한 분 끓이고 냉장고에 얼리, 얼리는 게 아니고 차가운 거. 보리차. 물 좀 줘? 알았어. 물 달래, 물 달래. 자, 기다려. 기다려. 먹어.
그렇지. 한 번 더. 자, 자, 안 먹어? 댓글 뭐라 나, 아, 안 보여. 내 걸렸다 이거. 나는 안 먹어 이런 거. 좋은 거 먹으면 되잖아. 내가 왜 강아지 걸 먹어. 그래서 배탈 난다. 배탈 나 씨발. 내가 씨발년 그 누구야? 아프리카 아프리카 티비 누구야? 철구야 씨발년아? 철구 철구처럼 개새끼야. 내가 간장 간장 먹으면 간장 먹어야 되고 씨발년들아. 그렇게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아프리카 티비랑 나 업, 난 자체 클래스가 틀리잖아. 철구 그 새끼 아이큐 몇이야? 백도 안 나와. 형 몇이야? 아이큐 삼백이 넘어가. 왜? 다섯 살부터 일곱 살 때까지 하루에 십 분씩 고려시대, 조선시대 학문 천오백 년 바스탄 놈이야. 팔만 대장, 고려시대 팔만 대장경 대한민국에 보는 사람 없어. 하나 있다. 유엔 사무총장 반기문. 반기문 형도 팔만 대장경 확실히 다 몰라. 어느 정도는 알겠지만 반기문 형님이 아이큐가 이백오십이야. 내가 삼백이 넘어간단 말이야. 왜 유치원 자퇴생 초, 중, 고 전교 꼴찌만 했을까? 응? 왜 전교 꼴찌만 했을까? 아, 씨발 지금 오줌 나올 것 같은데. 발차기? 씨발 것. 이런 건 내가 이런 건 내가 해줘. 아, 개새끼. 야, 씨발 이거 고동 안 된다. 발차기? 풀어, 다리 풀어주고. 아, 씨발. 어, 다 다리 꼬였다, 씨발. 아, 씨발. 또 꼬였어. 왜 이러냐 이거? 밑에 바닥에 돌이랑 씨발 돌 돌이랑 존나 많어. 기다려봐. 아, 씨발. 아, 좆됐다. 돌 존나게 많아. <laughs> 씨발. 돌에 걸렸어, 씨발. 아, 족같네. 돌 걸린다. 돌 걸려, 씨발. 돌 걸려. 돌 존나게 많아.
나는 오른발 왼발 다 가능해. 축구도 양발이야 나. 축구도 축구할 때도 왼발 오른발 다 가능해. 손흥민이야. 축구도 가오가 존나 잘했지. 내가 페알랑이 좆대거든. 왼발 아 씨발 새끼 시키는 거 존나게 많아 개새끼들이. 아이고 씨발. 요런, 요런 건 내가 해주지. 해주는데 돌이 많아갖고. 기다려. 돌, 돌 좀 치우고 가자 씨발. 오케이 된 거 같아. 돌 어느 정도 치운 거 같아. 아 잠깐만. 아 씨발 족같다. 왜 이러냐 씨발. 이십 년 동안 안 해서 기다려. 한 번 더. 삼 차 시도까지는 해야지. 아 씨발 돌 걸렸지 개새끼들아. 아 씨발 기다려. 아 씨발 족같구나. 우선 아, 왜 재밌어? 신기해? 그냥 무에타이 가지. 무에타이. 무에타이 칠 년 전에 일하 중소기업 다니면서 한 이틀 다녔거든? 십오만 원 주고 하루에 십 분씩 했다. 이틀. 무에타이는 무에타이 칠 년 전에 이틀 하루에 십 분씩 하고 팬티랑 글러브 샀거든. 이틀하고 안 다녔어. 야 씨발. 목을 있잖아. 발 찰 때 여기 여기 이쪽 이쪽 라인 여기다가 차야 돼. 궁뎅이를 힘을 줘. 그 찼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쓰러질 것 같아. 그때 가갖고 씨발. 그때 가갖고 어떻게 하는지 알아? 하, 잘 봐. 찼어. 아 나갔어 씨발 새끼.
아, 사람 있네? 야, 여고생은 아니고 한 이십 대? 삼십 대? 어디 나가 개새끼들아. 들어와야지. 어디 나갔어? 버스 하나 밀고 있다. 한 삼십 대 같은데? 삼십 대 초반에서 사십 대 초반. 누나야 누나. 삼십 대 초반, 삼십 대 초반에서 삼십, 사십 대 초반? 아니야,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초반. 물 좀 먹자. 버스. 신기해? 가만히 앉아있는 거 봐. 자세 보여? <laughs> 새끼야. 존나 귀엽지 않아? 저기 앞에 버스 정류장에 사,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초반. 갔어, 간다. 잘 가세요. 갔어. 아, 아. 너 잠깐만 거기 있어. 어디 안 가, 안 갈 거야. 거기 가만히 있어. 아, 날씨 한번 좋구나. 날씨 한번 좋다. 우선 일로 와. 일로 와. 아, 날씨 한번 죽인다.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이, 이게 여기 높아. 높은 개가 폴딱 뛰어오잖아. 귀여워. 아, 아, 날, 날, 날씨 개꿀인데? 날씨 개꿀이야. 종료할게요. 그래, 십이 분 했다, 십이 분.